그냥 50원 값 아낀다는 마인드. 내가 두 번 쓸 포션 두 개 쓸 그 피해는 어떻게 되냐면 그때는 집에 가야 되는 피해예요. 하여튼 그래서 50원 아끼고, 2로 무조건 받고 QW WQ 해도 돼요. 근데 QW가 확실히 더 방마도 빨리 깎을 수 있어서 더 좋아요. EQ에 두 번 스킬 들어가는 거 적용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때도 다시 볼까요? 자, 마공 좀 쓰고, 원래는 제가 얘가 1을 썼을 때 뒤집으려고 했거든요. 근데 빨리 안 뒤집으니까 아이고 머니나 그냥 바로 쓰고요. E 쓰고 Q로 Q 썼는데 보호막 부셔진 거예요. 보호막 그 모션 봐가지고 제가 Q를 쓴 거예요. 까비. 이거 3이라가 좀 안무빙해서 했으면 땄겠죠? 방금도 Q 아쉬워 3이라. 근데 어쩔 수 없죠. 뭐 다 잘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저도 뭐 원딜 할 때 이래요. 원딜 유저가 아니다 보니까. 지금 이 동선 자체가 내가 들어가고 같이 들어가야 되는데 <laughs> top에서 뭐 하고 있었나? 네, 급했어요. 좀 별로 안 해도 되는 그런 그림이었는데. 이러면은 하지 말아야 돼요. 너무 해버렸네? 어떻게 해서 잡았지? 하고 고체 맞았구나. 그래서 Q는 아끼고 Q는 도망쳤을 때 쓰고 이제 그만해야 돼. 그만 백핑 찍어야 돼요. 이런 거 백핑 찍으면서 그만하자고 말을 해야 돼요. 턴은 짧게 짧게 다음 턴 생각하면서 빠르게 빠르게 해야 되는 게 제일 좋아요. 여러분들 도움 되셨으면 좀 구독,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. 재밌게 한번 봐주세요. 자, 여기서도 E 쓰고 아, 안 되겠네 하면 도망치고, 이때 전면 안 써도 되는데 왜냐면 제가 W 막을 수 있거든요. 날라오는 거 몸으로는 이제 못 막는데 W로 끊을 수는 있어요. Q나 까비 힐도 있기 때문에 들어왔으면 따지 않았을까 싶네요. 여기서 좀 시간 버리다가 메일이 가까워졌으니까 Q평으로 마무리하고, 여기 아래 나필이 있으니까 여기까지. 아이고 걸려버렸네. 힐까지 있었는데. 카시오페가 점멸이 있거든요. 끝까지 안 쓰죠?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저는. 그리고 우리 앨리스 탓을 하더라고요. 보세요. 물음표 찍는 거 보이죠? 사람이 그냥 개못하는데 남 탓만 존나 해요. 아유 씨.
학살 중.
그래서 차단이 답입니다. 이렇게 되고 bottom에서 라인전 하면서 항상 이렇게 W 쓰고 핑와 받고 뒤질각만 보는 거예요. 계속 죽일 각만. 여기 넘어갈 수 있어요. 마공점 써서 넘어가면은 티 안 나요. 이렇게 해서 벽에 붙어가지고 이게 위치가 보이나? 아, 보이네요. 슬슬 볼까요? 아, 보였네요. 다음부터는 이렇게 하지 말자. <laughs> 이게 들어왔고 이 보세요. 지금 제가 W 먼저 입고 힐 썼는데 아, 좀 늦게 썼죠? 힐 썼으면 살았을 것 같은데. 그래서 평타 때려주고요. 이제 그만 보고 3이라 봐줘야겠죠? 못 오게 선 넘지 않게 해주고요. E는 천천히 써줘. 그러니까 빠르게 빠르게 쓰는 것보다는 우리 팀이 갱 호응할 수 있고 딜 호응할 수 있을 때 쓰는 게 제일 좋아요. 그리고 혼자한테 쓰지 말고 무조건 우리 팀이랑 같이 쓸 수 있도록 하는 게 제일 좋아요. 유충 안전하게 먹고요. 저는 집탄 가지고 마공점 쓰면서 여기서 마공점 쓰면서도 갈 수 있어요, 여러분. 집 갔을 때 여기서 마공점 쓰면서도 가면 좀 더 빠르게 갈 수 있겠죠. W 선마하고 있고 달립니다. 아쉽게 원딜이 참지 못했어요. 3이라는 서포트 없으면 쓰레기라 서포트랑 같이 해야 돼요. 원딜분들 명심하세요. 이렇게 잘하는 서포트 때리고 이러면 안 됩니다. 라인 지워주고요. 압박감 좀 느끼게 해주고 이럴 때 미아를 좀 제때제때 쳐줬어야 돼요. 제가 운종 여기 라인만 생각을 해가지고 이럴 때 보세요. 여기에서 제가 이제 1을 쓸 거예요. 1을 써가지고 이속을 받죠. 자, 그래서 막타를 못 치지만 W 쓰고 평타 Q를 써도 돼요. 만약에 평타거리 안 되면. 그리고 바로 bottom에 내려가서 top에 계속 나피리가 살고 있네요. 뒤지셔야겠죠? 죽여야겠죠, 그냥. 여기 핑와 박는 게 제일 좋긴 한데 그냥 W 궁 박아버립니다. W 궁 박으면은 뒤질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요즘 누가 정화를 듭니까? 내 상대로는 정화 들면 안 돼요. 금방 풀리는 거라 에어본이라 여기에서도 안 뒤집었다가 W 끝나면 어이쿠 어서오시오 바로 죽여버리죠. 제가 어그로 끌어줘야 돼요. 이게 W 평Q를 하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요즘에는 W 평Q 반응이 돼요. 원래는 안 됐거든요. W 평Q 하면 점멸을 아예 못 썼는데 이제 W를 쓰자마자 바로 점멸을 쓸 수 있어서 웬만하면 상대방이 점멸이 있으면 W 뒤집고 Q. 근데 만약에 상대방이 점멸이 없다 하면 W 뒤집고 평 Q 하면 방마저도 흡수하면서 그 다음에 그 짧은 시간 동안 세 번의 방마저를 흡수하는 거예요. W Q 하면은 좀 방마저를 빨리 못하니까 딜 사소한 딜까지 다 들어간다는 말씀. 그리고 W 아니, 사미라랑 이렇게 딜하게 제가 렐 끝자락에서 계속 붙어 맞아줘야겠죠?
Latvian on.
근데 이러면은 어차피 카르마 캐틀로 이제 캐리가 안 돼요. 그냥 우리 렐이랑 사미라가 캐리할 수밖에 없죠. 스타 게임을 했지만 top은 어차피 개똥 지르고 있어도 후반 보험이 있고, 이렇게 됐을 때도 각을 이렇게 만들어. 그냥 예쁘게 W 궁 쓰게 제가 속박이 걸릴 때쯤 W 써줍니다. 그냥 그때 동안은 어차피 못 움직이니까 W 쓸 때 동안은. 그래서 그 점 생각하시면서 하고, 이러면 거의 게임 끝났어요. bottom 부셨고 무력 행사는 상대방이 먼저 따긴 했어요. 근데 알바노죠. 저희 팀 조합이 훨씬 더 좋거든요. 여기에서 렐이 보여주죠 한번. 여기 핑와 무조건 박아주고요. 여기 스킬 날라오는 거 피해주고, 자, 얘 W 맞았고 빨려 들어오게 해줘야겠죠? 지속대 싸움에서 이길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이렇게 3이랑 같이 단독 행동을 하면 안 돼요. 우리 팀은 포커싱 보면서 해야 되는데 라인만 보고 있죠? 때도 계속 있어주고 끝까지 갈 수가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. 이때도 힐 써주고요. 힐 썼는데 피했죠? 누가? 우리 케일이. 결국에 이렇게 해서 게임 캐리하는 거예요. 지금 제가 그냥 다른 것만 보여준 것처럼 보이잖아요. 근데 이게 진짜 중요해요. 라인전에서. 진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거예요. 이때도 렐이 들어갈까 말까 하다가 속박이 아주 야무지죠. 자, 렐 E만 넣어주면 돼요. 계속 E 넣어주면서 계속 개빠르죠. 이거 신속진 때문에 존나 빨라요. 그리고 E평도 채비댐이라 엄청 많이 들어간다는 사실. 여기서도 그냥 카르마 뒤질 거 아니까 끝까지 째서 뒤져버리고, 에라이 게임 못 이기겠네. 바로 GG. 자, 여기까지. 그래서 저는 무조건 기민함 가는 거 추천드리고요. 이속 빨라지니까 어차피 W 효과에 이속 빨라지는데 이 기민함이 빛의 망토랑 효율이 좋아요. 그리고 빙결이랑 이렇게 시너지 낼 수 있으니까 꼭 이렇게 들고, 보고 싶은 영상 있으면은 댓글 남겨주세요. 빠빵.